안녕하십니까, 냥코대전쟁입니다. 풍운냥코탑 33층을 클리어 보겠습니다. 여기 이제 광란이 나오는데 광란 새하고 배틀하고 징글 고양이 나오죠. 징글. 제 징글이 제가 파동을 쏴요. 파동. 그래서 문어단지로 파동을 막으면서 원거리 캐릭터로 슬금슬금슬금 진격하는 전략으로 클리어를 해보겠습니다. 그럼 여기서 이제 문어단지가 굉장히 중요하죠. 문어단지 역시나 하이퍼 캐릭은 없습니다. 자, 요런 편성으로 클리어를 해보겠습니다. 자, 여기 이제 도령을 끼고 스네이퍼도 끼고 할게요. 자, 33층입니다. 근데 여기서 이제 중요한 포인트가 뭐냐? 문어단지를 뽑는 타이밍을 잘 잡아야 돼요. 그러니까 이제 문어단지가 저거 징글고양이, 그러니까 파동이니까 그 파동을 막아야 되니까 징글고양이가 딱 나와서 공격할 때 앞에 있게끔. 그러니까 지금 이제 이때 뽑으면 안 되고, 지금 이때 뽑으면 안 되죠. 뽑으면 안 되고, 징글이 나왔을 때, 근데 자, 먼저 테사란 뽑겠습니다. 먼저 테사란을 뽑고, 자, 테사란이 지금 데미지 들어갔나? 자, 데미지 들어갔나요? 한 번 더 때리고, 자, 이제 문어단지 뽑아야 돼, 이제. 자, 거북카도 가고, 거북카도. 자, 그 다음에 해커도 뽑고. 자, 문어단지, 지금 문어단지 나갔죠? 아, 왜 안 보여? 아, 가다가 또 멈춰있네. 아, 좋아요. 자, 아, 좋아요. 이런 식으로 야금야금, 야금야금 가는 겁니다. 그 다음에 이제, 자, 캐사란 뽑았습니다. 캐사란이 얘네들이 너무 가까이 오면은 좀 밀어야 되니까. 자, 문어단지가 저 위치에서 멈춰있는 것도 괜찮네. 어차피, 아, 자, 문어단지 앞에 섰죠? 지금 문어단지 있죠? 좋아요. 이렇게 테사란이 저 징글고양이를 때려줘야 돼요. 파동 쏘는 애를. 자, 파동 쏘는 애 때리고, 아, 좋아요. 아, 야, 잘하네. 아직까지는 잘하고 있습니다. 제 생각대로 가고 있어요. 자, 그다음 문어단지 하나 더 뽑아주고.
해커도 적절하게 지금 느리게 해주고 있죠. 해커도. 자, 문어단지 하나 더 나가고. 아, 좋아요. 태살은 한 방에 안 죽네. 두 방 맞아야 되네. 자, 때리고, 아, 좋아요. 야, 왜 이렇게 잘 되죠? 너무, 너무 잘 되는데? 자, 그러면 이제 울슈레가 다 나왔습니다. 지금 코스모도 나왔으니까 지금 다 나왔으면 계속 고비방패만 뽑아주면 됩니다. 자, 문어단지, 자, 빨리빨리 앞으로 나오고. 헛방이네? 자, 자, 나왔죠, 문어단지? 자, 문어단지, 아, 좋아요. 한 방이네. 그쵸. 태산은 한 방입니다. 아, 참. 크리티컬 깨졌구, 크리티컬 터졌구나. 크리티컬 터지면 원래 한 방이에요. 자, 코스모가 새 좀 날려주고. 자, 문어, 자, 앞으로 나가고. 좋아요. 자, 캐사란이 밀고, 아, 좋아요. 오, 너무 잘 되네. 이번엔 왜 이렇게 잘 되죠? 딱딱 제 생각대로 되고 있습니다. 아, 좋아요. 이제 배틀 고양이도 거의 사망할 때 된 것 같은데. 배틀도 사망을, 자, 이제 문어단지 또 뽑아주고. 자, 이렇게 하이퍼 고양이가 없어도 클리어가 돼요. 이렇게 야금야금. 저도 이게 이제 하루아침에 된 거 아니고 연습을 굉장히 많이 한 겁니다. 좋아요. 야, 지금 코스모 너무 앞으로 나갔는데? 저 언제 저렇게 뛰어나갔나? 자, 울슈레 하나 안 다치고 좀 잘 오고 있습니다. 나이스. 이제 배틀도 다 죽을 때 됐는데 왜 안 죽지? 자, 문어단지 또 나가고. 이제 성 때리네요. 자, 코스모 하나 더 뽑고.
태사란이? 왜 배틀이 안 죽지? 성 먼저 뽀개질 것 같은데요? 아, 성이 먼저 뽀개지네? 그러네요. 여기까지 하겠습니다. 시청해주셔서 고맙습니다.